삼 주차 두 번째 책 여호수아서. 여호수아서는 정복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죠. 전반부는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정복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게 되면요, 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이제 정복이 끝나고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로 둘로 양분화됩니다. 자, 여호수아서의 정복 이야기, 정복 이야기는 승리하게 된 배경은 믿음과 순종에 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전개될 예정이고요. 기업 분배를 통해서 땅 분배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참 안식의 예표를 설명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결국 정복으로는 구원을 설명하고, 아, 구원은 그리스도의 사역이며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육신의 옛사람을 완전히 정복하겠다라는 구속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 정복은 하나님이 직접 행하고 정복의 결과는 땅 분배로 구원의 결과는 참 안식이다 하는 이야기가 여호수아서의 핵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는 야, 어떻게 해서 정복했지? 정복의 결과는 뭐지? 하는 부분들을 나하고 연관시켜서 읽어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서의 복음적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기준이 있는데 그것이 아브라함의 언약이죠. 언약 때문에 애굽에서 탈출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출애굽 이 세대가 있습니다. 그 출애굽 이 세대는 광야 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구 세대죠. 그들은 가나안 입성을 하게 되는데 그 가나안 입성은 그들이 뭘 잘나서 그들이 뭔가를 해냈기 때문이 아닌 여전히 이것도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언여, 언약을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자, 여호수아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열두 지파에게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구원과 구원의 삶과 구원의 완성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구원이라는 것은 어떤 이야기냐? 땅으로 구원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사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구원의 삶인데 구원의 삶은 순종의 삶을 설명하려는 게 목적이라면 마지막 땅 분배는요, 구원의 완성으로서 안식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시키고 구원의 삶을 살게 하고 종국에 가서는 천국에서 평안한 안식의 삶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사건이 현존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지금 어떻게 구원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아직 우리는 천국에 가지 않았지만 이 땅에서 어떻게 순종의 안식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여호수아서의 핵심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정복 전쟁 준비는요, 일 장에서 오 장인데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할 때 하나님의 정복 전쟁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언제부터요? 사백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지요. 어떤 약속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땅을 주겠다고. 그리고 사백 년이 지나가지고 그들이 출애굽을 하죠. 그리고 출애굽기에서 또 한 번 약속을 하죠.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과 삼십사 장 십일 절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여호수아가 차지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요단을 건너서 아모리 그 족속들을 내보내겠다라고 출애굽기에 말했습니다. 출애굽기는 어떤 책이죠? 이 출애굽한 지 사십 년 광야 생활에 일 년이 채 안 지난 이야기죠. 사백 년 전에 말하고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사십 년 전에 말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여호수아서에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시작되기 전에 그 땅을 정복하는 분은 바로 여호와의 사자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구원의 표징이 되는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홍해 사건과 할례 의식과 유월절 예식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는데요. 그 홍해는 요단을 의미하죠. 아, 그 요단을 의미한다는 건 뭐예요? 홍해를 건넌 것과 같은 요단을 건넌 것의 의미가 동일하다. 어떤 의미죠? 세례, 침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옛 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사는 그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여호수아서 사 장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할례는 뭐죠? 언약의 표징으로 점령당한 표징을 말하는 것이죠. 어, 누가 점령하죠? 유월절 예식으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점령한 것이죠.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이 이야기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요, 새 생명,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 하는 그 세례 의식을 통해서 아, 내가 이제 구원받았구나 하는 것의 표징이 할례고, 그 다음에 유월절 의식은 결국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했다라는 얘기를, 우리를 정복했다. 뭘로? 말씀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그것을 이 땅을 차지하는 개념으로 정복을 설명하고 점령을 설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구원의 삶의 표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여호와의 사자인데 그리스도 또는 여호와의 군대, 장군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출애굽기 한번 나오고요. 여호수아에서 또 반복적으로 나와요. 어떤 내용이냐면 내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까 발의 신을 벗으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거긴 의미가 있어요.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정복전쟁의 궁극적인 목적은 가나안의 여리고성과 같은 견고한 나를 점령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처럼 내 자와 생각이 점령당하고 무너지고 깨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발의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정복하는 그런 목적은 무엇이죠? 예수의 통치로 순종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이죠. 아, 맞습니다. 지금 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가 믿었어요. 그렇지만 그 앞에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여호수아 들어가서 그 민족이 그 땅을 점령했어요. 그렇지만 그 앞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어떤 은혜요? 여호와의 사자가 이미 앞서서 그 땅을 정복하겠다라고 메시지를 이미 전해놨던 것이죠. 그러면 땅을 차지하고 정복하고 점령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게 뭐예요? 그 다음에 원하는 거는 순종이죠. 순종의 삶을 원하는 것이죠. 이미 요단을 건넜어요. 순종하기 전에 건넜어요. 건너서 들어갔어요. 이제 들어간 곳에서 하나님은 순종의 삶을 살기 원하는 것이죠. 그 첫 번째의 사건이 여리고성이죠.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이 순종하기 원했던 사건이 뭐냐면 성 주위를 이 육 일 동안 열세 바퀴를 돌게 만드는 것이죠. 근데 열세 바퀴를 돌자 정말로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사실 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거에는 전쟁을 준비하고 작전이 있는데 그 작전이 어떤 작전이냐? 전술이 있어야 되잖아요. 전쟁을 하는데. 근데 이 전술 작전이 순종 작전인 거예요. 아무런 전술도 필요 없어요. 그냥 순종하기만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순종하는데 무너졌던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아이성 전투에서는 너무 힘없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죠? 불순종 때문에 그렇죠. 어떤 불순종이죠? 아이성에서는 이길 수 없었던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이겨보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아이성이라는 거는 한국말로 보면 아이, 어린아이 같은 성이잖아요. 정말 작은 성이었어요. 근데 그들한테 졌다는 것이죠. 여리고성은 견고한 성이었어요. 이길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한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열세 바퀴 돌고 소리 한번 지르니까 성이 무너졌어요. 근데 아이성은요, 전투를 벌였는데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순종을 통해서 승리를 경험하게 하고 불순종을 통해서 패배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여리고 같은 그런 견고하고 골리앗 같은 견고한 세상을 정복하고 문화로 정복하고 말씀으로 정복할 수 있는 것은 순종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들과 똑같은 스펙을 쌓는 것도 아니고 그들과 똑같은 뭔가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순종인 것입니다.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대조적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 순종작전을 통해서 중부전쟁, 남부전쟁, 북부전쟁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육 장에서 팔 장까지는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구속사가 설명하는 의미는 뭐냐면 내 중심에 견고하게 자리 잡은 옛사람의 죄를 점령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남부전쟁은 구 장과 십 장의 내용으로 기브온의 아모리 오왕을 통해서 승리한 사건이죠. 결국 밑바닥까지 숨어있는 자존심과 욕심을 제거하는 게 정복전쟁의 목적이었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북부 전쟁이죠. 십일 장과 십이 장은 메롬 물가의 하솔왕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건데요. 이것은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는 출세욕과 교만을 정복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 정복전쟁은 결국 가나안을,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 세 가지의 방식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완전히 정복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내 생각이 무너지게 하고 내 욕심이 무너지게 하고 내 교만이 무너지게 하고 내 옛자를 점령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쓰시고 싶었던 것이죠. 자, 정복전쟁은 결국 어떤 전쟁입니까? 죄와의 전쟁이고 옛사람의 자아와 욕심과 교만을 정복하는 것과 같죠. 결국 여리고성이 무너지듯 견고한 자아가 무너지고 우상이 무너지고 아이성의 패배로 탐욕과 욕심이 제거되는 사건을 설명하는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 이 포인트를 잘 읽어내면 좋습니다. 그것은 아간의 사건이죠. 아간의 사건을 통해서 패배를 맛보게 되는데 아간의 사건은 어떤 거냐면 만약에 이걸 한문으로 풀이한다면 결국 나의 사이간자라는 한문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경은 영어나 한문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말로 표현하게 되면 아간은 내 중심에 자리 잡은 욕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그 인간을 한문으로 쓰면은 뒤에 사이간이 붙었어요. 그 사이 공간이 있다는 것이죠. 시간이 있다는 거죠. 한계, 이 간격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간격이냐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간격이 있고요. 그게 인간이고요. 이 공간 속에서도 이 위치의 간격들이 있죠. 그래서 사이간을 쓰죠. 공간. 그, 그 다음에 인간 세가, 인간 세상에서 사람들이 사는 이 세상을 세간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간격에 갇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 욕심에 갇혀 있는 사람들, 그, 아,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사람들. 그 사람은 결국 뭐예요? 아간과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내 중심에 있는 욕심이 아간이고, 인간, 공간, 시간, 세간 등에 갇혀 있는 사람이 아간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해결해야만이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 회복이 언제 일어납니까? 그들이 순종할 수 없었던 그 아간이 아골 골짜기로 가서 죽게 되죠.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호세아 이 장 십오 절에는 소망의 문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뭐를? 아골 골짜기를. 왜 소망의 문이 되죠? 아간 같은 골짜기, 아간 같은 사람이 가야 될 그 골짜기에 누가 갑니까?
주님이 대신 가시죠. 어디에요? 아골 골짜기. 거기에 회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업 분배는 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인데요. 구원의 완성이죠. 안식을 주는 건데요. 땀 분배, 참 안식의 예표죠. 안식으로 구원이 완성된다라는 것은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 그런 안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안식 속에서 성경 읽기가 참 평강을 누리는 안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